자, 이제 저번에 그 하이라인 있었지, 그지? 그 하이라인에서 그 예전에 선로였던 그거를 이제 업사이클링 해가지고 하이라인 파크로 만들었던 이야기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자, 이번에는 그거를 모방한 우리 한국의 서울로 얘기가 한번 넘어가 봅니다. 자, in Seoul. 자, 서울로 7017이라는 이 도로가 now open to the public provides an example of upcycling outdated infrastructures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어 구조 분석하자면 서울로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provides가 동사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 지금 이거 형용사지. 앞에 being 생략했다라고 봐주면 편하겠지. 자, 그래서 이제 대중에게 열려있는 서울로 7017은 바로 그 좀 유행에 뒤떨어진 그러한 사회 기반 시설을 업사이클링한 사례를, 하나의 사례를 제공해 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the Seoul Station overpass, originally designed exclusively for cars, has been transformed into a garden bridge for walking citizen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overpass가 뭐죠? 고가도로를 말해요. 그지? 자, 그래서 있잖아. 서울역 고가도로. 이거는 원래는 차를 위해서, 배타적으로 차를 위해서, 그러니까 딱 차를 위해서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고가도로는. 그지? 거기에 사람 걸어다니지 않죠. 자, 이 고가도로도 있잖아요. 걸어다니는 시민들을 위한 정원을 가진 어떤 다리로 탈바꿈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 designed ed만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designing 아니고 designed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봐볼게요. The Seoul Station overpass was once considered a symbol of the country's surprisingly fast economic development 라고 나와 있어. 자, 서울역 고가도로는 한때 그 우리나라의 정말 놀랍도록 빠른 경제 성장에 무엇으로 여겨졌다? 상징으로 여겨진 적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지? 오케이. 자, 그런데 its transformation from a traffic overpass to a walking bridge.
Marks how the priorities of one of the world's fastest transforming cities have been reorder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marks 다음에 여기 how가 이끄는 거 여기가 뭐야 지금? 그래서 하는 말은 의문사 주어 동사가 나올 거라는 얘기고요. 그죠? 동사 찾아봐. 여기지? 자, 그래서 priorities니까 has 아니고 have더라라는 것 정도는 바로바로 알 수 있어야지. 그 다음에 one of the 무슨 명사? 복수명사. 자, 그래서 cities 라는 것도 좀 알아주시고. city 아니고 cities다라는 거. 그치? 자, 해석해 볼게. 자, traffic overpass라고 하면 무슨 뜻이죠? Traffic overpass? 그냥 교통 고가도로예요. 그래서 그냥 도로, 고가도로에서, 그러니까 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 어떤 고가도로에서 육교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다리로 그것이 전환된 것, 변형된 거는 세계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도시 중 하나의 우선 관심사 혹은 우선순위가 어떻게 다시 배열이 되었는지, 어떻게 다시 배열이 되었는지를 marks, 드러내준다라는 말이에요. 표시해준다라는 말이야. 뭐로 바꿀 수 있어? R, reveal, 그치? 이런 애를 바꿀 수 있을 거야. S 써야죠. Illustrate 다 똑같은 거. 다음. 자, it stands for the slower pace of a nation that seeks to pay greater respect to its history and provide better quality of life for everyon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stand for 하나만 좀 알아줄게요. 라고 하면 뭐뭇을 상징하다. 애들이 오다가도 나가겠네. 자, 여기서 구조만 좀.
자, 봅시다. 그거는 있잖아요. 어떤 나라, 한 나라의 더 느려진 속도를 상징합니다. 됐어요? 무슨 나라요? 우리나라요. 알겠지? 어. 자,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역사에 더 큰 존중을 아, 더 역사를 좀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걸 더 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삶의 더 나은 질을 제공하는 걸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내 말 무슨 말이냐면 provide S 붙어 나올 건데 아니라고요. 저 자리 외우세요. 그치? 그 교과서잖아. S 붙여 나오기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바로. 근데 sig랑 stand 여기 두 개는 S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 자리고요. 맞지? 두 개를 좀 외우자. 자, 다음 갑니다. Meeting the challenges with creative solutions. 자, 창의적인 어떤 해결책을 가진 문제를 한번 해결해보자라는 말이겠지. 문제에 맞서. 자, every city has pockets of underused and underutilized land or decaying urban areas. 자, pocket이라고 하면 작은 땅덩이를 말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있잖아. 모든 도시는 사용이 잘 되지 않는 그리고 잘 활용되지 않는 땅 혹은 부패하고 있는, 아, 썩어가고 있는 그러한 도시의, 즉 황폐화돼가고 있는 도시 지역들의 땅덩이를 모든 도시가 가지고 있더라라는 말입니다. 맞습니까? 자, 여기서 이거 세 개 분사 형태 출제요. 자, 앞에 두 개, PP 두 개고 뒤에 있는 거 ing라는 거. 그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켓이 작은 지역 집단인 거 거기 나오죠? 어차피 단어에. 안 나와? 적어야 돼? 니네 단어 안 봤니? 일과 단어 없었어? 그럼 하나 적어주세요. 지역이나 자, 그래서요, 봅니다. These pockets of underused land weaken the city's image and productivity 라고 나와 있지. 자, 봐봐. 동사 여기 있다. weaken. 여기가 주어인 거고, 네, 동사인 거고. 자, 이렇게 충분히 사용되지 않는 땅의 구역은 있잖아. 도시의 이미지와 생산성을 약화시키겠지. 그치? 자, 그래서 cities from around the world are struggling to come up with creative urban renewal ideas to meet the challenges now that everyone is aware of the importance of urban planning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now that 출제요. 뭐냐면 저게 뭐지? 뭐이기 때문에. 그지? 접속사입니다. 됐죠? 이게 좋죠. 상관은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도시들은 있잖아. 아주 창의적인 도시 재건 아이디어를 떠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고. 그 도전들, 그런 문제들을 맞서기 위해서. 그치? 오케이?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도시 계획의 중요성이라는 걸 알고 있다. 자, 그래서 creativity, community friendliness, and preservation are the three keywords in the current trends of urban renewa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창의성 그리고 도시, 아니 그 공동체 친근성, 그러니까 공동체 친화적인, 그리고 보존, 바로 이 세 개가 현재 도시 계획, 아니 도시 재건의 현재 트렌드에서 세 가지 핵심 단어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알겠지? 한 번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를 왜 이렇게 자, 마지막 이게 뭐 할게요. 하고 또 시간 줄게요. 자, upcycling and adaptive reuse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upcycling과 뭔가 adapt만 좀 적을까요? 우리 효민이가 있으니.
자, 그래서 adaptive라고 하면 적응적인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Upcycling이라는 건 is the process through which waste materials or useless products are transformed into new materials or products with a higher value, leading to a reduction in production and consumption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업사이클링이라는 것은 있잖아. 어떠한 과정이다. 까지는 쉽게 이해가 가지. 여기 through which 전치사 through라는 거를 좀 기억. 전치사 플러스 which는 뒤에 뭐가 와요? 완전한 절이 와요. 형용사절로서 앞에 있는 선행사야. 선행사, process를 끝내주죠. 자, 볼게요. 업사이클링이라는 거는 쓰레기, 사용하지, 그러니까 쓸모없는 어떤 상품이 새로운 상품이나, 아니, 새로운 어떤 물질이나 상품으로 바뀌는 과정을 말하는 거죠. 더 높은 가치를 지닌 상품. 그치? 그래서 있잖아. 생산과 소비의 감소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Result in. 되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the term was initially used in 1994 by the German engineer 뭐시기, but in recent years has become widely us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용어는 처음에는 1994년에 독일의 공학자 레이너 필슨지 뭔지 아무튼 이 사람에 의해서 처음에 사용이 됐는데 최근 몇 년 동안 V1, V2 했냐? 오케이. 널리 사용되어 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 자, 그래서 2013년에 있잖아. 건축학자 윌리엄 맥도널드인지 아무튼 그 사람이 이랑 했으니까 화학자죠. 화학자 마이클 머시기라는 사람이 업사이클이라는 그 이름의 책을 출간했습니다. Release 여기서 출간하다 알지? 뭐 있어? 또 개봉하다, 또 석방시키다, 놓아주다.
방출하다. 그 다음에 경감시키다. 기분을 완화시키다. 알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런데 있잖아. Which cites upcycling as a practical way to improve the worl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cite 언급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데 그 책에서 upcycling을 <coughs> 세상을 향상시킬 수 있는, 더 나아지게 할 수 있는 굉장히 실용적인 방안으로 묘사를 했다. 언급을 했다. 라는 말입니다. 당연히 여기 where 안 돼요. 알았지? 주격관계죠. 싹 가능이다. 뭐가 싹 가능이야? 그러니까 싹 가능이 아니야. 그 that도 당연히 안 되고요. 오케이. 자, 그래서 in architecture. 자, 건축학에서 있잖아. A major form of upcycling is adaptive reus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건축학에서 upcycling의 주요 형태는 있잖아. 적응적인 재활용이다. 적응적 재활용의 의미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가봅니다. 자, 적응적인 재활용이란 봐봐. 이거는 뭐를 말을 하는 거냐면 원래의 부지와는 다른, 아니, 원래 목적과는 다른 목적으로 오래된 부지나 아니면 건물을 다시 사용하는 과정을 말해요. refer to 언급하다, 말하다 이 뜻이야. 됐지? 자, 그래서 여기서 one은 purpose를 말한다는 거 칭 좀 알아줍시다. 자, 다음 가볼게요. Adaptive reuse deals with the issues of conservation and development and tries to reach a balance between the two. Thus, it becomes an effective way to reduce urban sprawl and environmental impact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니네가 여기서 뭐를 말하는 거 sprawl 현상인데 이것만 좀 적어줄게요.
자, 그래서 있잖아. 보자. 이 두 개 사이에서, 아니, 일단 여기서 두 개라는 게 뭔지, 보존과 발달. 이 말이에요. 보존과 발달을 말해요. 자, 보존과 발달의 문제를 다룹니다. 이 적응적인 재활용이라는 부분이. 보존과 발달은 환경보호랑 개발하는 거랑은 상극되는 개념인 건 알지, 니네? 그치? 그 문제를 다뤄요. 그리고 있잖아. 뭐 하려고 하냐면 그 두 개 사이에서 균형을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그거는 아주 효과적인 방식이 되는 거죠. 도시의 sprawl 현상과 환경적인 영향을 좀 감소시킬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by reusing an existing structure within a site, the energy and resources required to create these spaces are significantly lessened, with the added advantage of preserving architectural history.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있잖아. 그 부지 내에 있는 기존의 어떤 구조물을 다시 사용함으로써 그 에너지와 자원, 어떤 자원들이야? 이러한 장소들을 만들기 위해 요구되는 에너지와 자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이런 것들이 뭐 하고 있다? 아주 상당히 줄어들었다. 줄어들어야지. 그치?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구조, 뭐, 그, 뭐냐, 기초공사부터 해가지고 건물 하나 세우는 것보다 있는 거 고치는 게 더 좋아요. 그쵸? 있는 거 고치는 게 에너지와 자원이 줄어야 돼요. 알았지? 자, 그래서 여기서 lessen이 핵심어. 저 lessen은 reduced 괜찮아요. 됐죠? 다 괜찮은데 반대말 올라가다 정도만 아니면 증가하다만 아니면 됩니다. 자, 그래서 건축학적인 어떤 역사를 보존하는 추가된 이점을 가진 채. 추가된 이점을 가진 채.
자, 그래서 자, 그 다음 여기 핑크 달아줍시다. 자, prominent, 현명한, 저명한이라는 말이지. 널리 알려진이라는 말이거든. 자, 그래서 여기서는 remarkable 정도로 다 두드러지다. 자, 그래서 많은 이러한 전 세계적으로 적응적인 재활용에 대한 아주 많은 주목할 만한 어떤 사례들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이란 뜻이야. 무언가를 대표할 수 있는 representative. 자, 뭔가 대표할 수 있는 사례로는 Bankside's power station in London was converted for use as the Tate Modern, a modern branch of the Tate Art Gallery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power station이라고 발전소거든요. 자, 런던의 뱅크사이드에 있는 어떤 한 발전소가 있잖아. 그 테이트 모던으로서의 사용을 위해서 전환이 되었다. 이게 뭐냐면 테이트 아트 갤러리, 그치? 그러니까 테이트 미술관의 어떤 현대적인 branch다라고 나와 있지. 자, branch라고 하면 분관이라는 뜻이야. Modern art니까 현대미술, 현대미술의 어떤 분관으로. 자, 그래서 the once dark brick structure is now a symbol of rebirth, helping rebuild the old neighborhood of Southwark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때라는 말이지. 한때 어둡고 칙칙한 그런 벽돌 구조물이었던 것이 이제 재탄생의 어떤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콤마 플러스 ing 뭐뭐 하면서 그 사우스워크의 그 뭐라고 해야 돼? 오래된 이웃들이라고, 오래된 이웃이라기보다 여기선 지역, 인근 지역, 사우스워크의 그 오래된 인근 지역들을 다시 짓게 도와줍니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 help 다음에 원형 부정사 맞고요. To부정사도 가능합니다. 다시 서더크 지역의 오래된 낙후된 지역을 이제 다시, 그러니까 거기 미술관 안에 생기니까 그 근처가 이제 다시 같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말이겠지. 개발이 되고 있나 보지. 자, 그래서 그 테이트 미술관이 is estimated to have created 2,400 jobs and generated at least 80 million annual income for Londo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으로 한번 바꿔볼래? 주어 it으로 시작. 크게 좀 쓰자. 다음에 그거 다음에 뭐예요? 나머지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완료부정사요. 완료부정사 기억하세요. 이거 틀리지 마요. To create 안 돼요. 추측된 것보다 예전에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1, 가 PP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그 테이트 현대미술관이 있잖아. 무려 2,400개의 직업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적어도 런던에게 무려 8천만 달러 정도의 매년 수입, 정기 수입이라고 하면 되겠네. 정기 수입을 만들어냈다라고 is estimated, 추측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하면 끝이죠. 이러면 오케이. 빨리 하세요. 번호 다 끝났니? 몇 개 남았냐?
많이 남았어요.
아, 몇 개?